강원도 동해안에 폭설이 내린 지 나흘이 됐지만 강추위로 쌓인 눈이 얼어붙어 시민들의 불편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대로 눈을 치우지 못한 주택가 골목길 사정이 더욱 열악합니다. 김민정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눈이 내린 지 나흘째, 곳곳이 쌓인 눈 그대로입니다. 위험천만 빙판길이지만 이를 멈출 수 없는 집배원은 걷다시피 오토바이를 운전합니다. 출근길 버스를 타는 것도 쌓인 눈을 피해 조심조심. 걸어서 출근해도 한 걸음 한 걸음 신경이 쓰입니다.
얼음이 얼고나니 너무 미끄러워서 출근하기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조심조심 걷고 있습니다.
강추위 때문에 제설작업은 더디기만 합니다. 제법 깔끔해진 차도 쪽과는 달리 미처 눈을 치우지 못한 인도 쪽은 아직도 사람이 다니기 힘들 정도로 눈이 소복이 쌓여 있습니다. 주택가 골목길, 주차해놓은 차량은 얼음을 깨고 연탄재를 뿌리고 나서야 겨우 출발합니다. 눈 치우기를 포기한 집도 부지기수입니다.
눈이 어디 나 철 데가 없어. 길이 좁아 놓으니까. 그러니까 그 앞에 눈들이 막 쌓일 수밖에 없잖아 지금.
제설작업은 나흘째 대형 중장비를 동원했지만 아직 뒷골목까지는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설작업을 이면도로까지는 아직 못 하고 있는 실정이에요. 그것까지 들어갈 여력이.
폭설에 이은 기습 한파로 강원도 동해안 시민들의 불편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KBS 뉴스 김민정입니다.